한국주택금융공사 시험에 2번 응시를 했는데
흔히 말하는 스펙들이
전공시험은
면접 시에는
무엇을 요구하는지,
뭘 해도 어려우니까
관련 수업을 이수했다면
입사 후 2, 3주간은
전국 순환이 원칙이나
네, 가능합니다. 제가 입사했을 때 나이가 33살이었고요. 한국주택금융공사는 나이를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저보다 나이가 많은 형, 누나들도 동기로 입사해서 지금까지 잘 근무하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채용을 통해서 출신학교, 어학성적, 학점, 한국사 등 흔히 말하는 스펙들이 입사 지원서에서 요구되지 않습니다. 다만 변호사, 회계사, FRM, 세무사 등 전문 자격증을 소지한 자는 가점이 부여되고 있습니다.
본인이 경영학을 전공했거나 관련 수업을 이수했다면 공사의 필요 지식과 이수한 과목을 구체적으로 연계해서 본인의 강점을 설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직렬의 경우 경제학회나 동아리, 경제논문대회와 같이 경제학과 관련된 활동을 적어주시면 좋고요. 더불어서 전공 외에도 법학, 경영학 등 타 전공과 관련된 활동까지 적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회사를 이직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전 직장에서 했던 IT 사업 수행 과정 중에 있었던 이제 기술적 갈등과 그 해결 과정을 스토리 형식으로 작성했어요. 내가 지원할 직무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정확히 분석하시고 또 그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나의 어떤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지 잘 표현하는 게 팁인 것 같습니다.
뭘 해도 어려우니까 취업에 활용도가 높은 전공을 선택하셔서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 공부하시는 것보다는 학원 강의나 스터디를 통해서 공부하시는 게 좋고, 지원하시는 회사의 업무와 본인이 선택한 전공 과목과의 연계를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취업하시는 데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영직렬의 경우에는 1차 시험에서 경영, 경제, 금융 상식이 두루두루 출제되었고 2차 시험에서는 경영학, 재무관리, 재무회계, 공사 상식이 출제되었습니다. 전공시험은 CPA 1차 객관식 책으로 준비하시면 되시고 공사 상식은 네이버를 서치하시거나 공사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많은 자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경제직렬 같은 경우에는 미시, 거시, 국제, 계량경제학에서 문제가 나오는데요. 주로 미시, 거시경제학에서 많이 나옵니다. 저는 전공이 아니라서 행정고시 예비순환, 1순환 강의를 통해 개념을 익혔습니다. 제일 점수가 높은 서술형 문제는 경제 개념과 공사 이슈가 결합되어 나오므로 공사에 대한 관심을 계속 두어야 시험에 유리합니다.
법직렬은 민법, 상법, 민사소송법이 범위에 들어가고요. 저는 한국주택금융공사 시험에 2번 응시를 했는데 첫 번째 시험을 응시했을 때 가장 점수가 높은 논술 시험이 변호사 시험과 유형이 비슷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시험을 준비할 때는 변호사 시험 기출문제집을 구매하여 그것을 필사하는 방법으로 시험을 준비를 했었는데요. 논술 답안을 작성하는 방법이나 논점의 중요도를 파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면접 시에는 자신감과 두괄식을 가장 중요시했습니다. 자신감이란 제가 면접관님들을 보았을 때 동네에서 언제나 마주칠 수 있는 아저씨다 라는 생각으로 편하게 대하려고 노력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고요. 두괄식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질문이 들어오더라도 귀에 속속 박히게 지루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첫 마디에 주어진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입사 후 2, 3주간은 집합 연수를 통해 공사의 사업, 부서 업무, 인사제도 등에 대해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후 지사나 본사에 배치를 받게 되는데요. 지사에 배치를 받으면 주택담보대출 심사, 주택연금 심사, 구상권 관리 등을 하게 되고 본사에서는 부서 고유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아닙니다. 다른 공공기관들과 거의 유사합니다. IT 기획, 시스템 개발 운영, 인프라, 그리고 정보 보안 관련된 업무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금융 공공기관이다 보니 고객들의 민감 정보도 많이 다루고 시스템에 대한 복잡도도 있는 만큼 업무 강도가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주택금융공사 IT 부서에는 언제든지 도와주실 수 있는 훌륭하신 선배님들이 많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누가 오셔도 업무를 잘 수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사 지사 근무 비율은 6대 4 정도, 순환 주기는 평균 2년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첫 발령지로 수도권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제 동기 약 10명 정도가 첫 발령지로 수도권으로 배치받았습니다. 연고지 무관 전국 순환이 원칙이나 인사 발령 전 인사부나 노동조합을 통해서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면 인사 고충을 접수하고 또 희망 부점도 조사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곳으로 최대한 가실 수 있도록 배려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업무의 사이클이 있어서 바쁜 시기가 있지만 대체적으로 워라밸이 좋습니다. 사내 분위기 또한 젊고 유연해서 선배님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
취준생 여러분
모두 모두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예! 아, 예.
받았습니다. 예, 기억이 안 나서.
화이팅입니다. 로봇 같은데요?
네.
여기요?
마지막에 이제 한 문장만.